오늘 타게 될 비행기가 저기 있는데 좀 더 늦어질 것 같습니다. 과연 제 시간에 탈 수 있을지. 스쿠트항공은 N카운터, 인천공항 일 터미널 맨 끝이고요. 웹 체크인을 미리 하세요, 여러분. 줄이 더 짧습니다. 거의 줄 안 서고 바로 했어요. 메일 꼭 확인하시고 웹 체크인 하세요. 저는 환전까지 다 수령을 했습니다. 일단 온라인으로 하는 게 더 저렴하고요. 혹시 몰라서 만 오천 원 추가로 했고, M카운터 앞에 하나은행 있고요. 그 옆에가 바로 도시락 유심을 하는 곳입니다. 여러분, 저 이제 진짜 갑니다. 이제 출국장으로 향해서 그 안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인천공항도 이렇게 예쁘게 단장을 했습니다. 모니터 확인해보니까 이 번이 없어요. 이 번으로 갈게요. 인천공항 면세점은 밤 아홉 시 반에 마감하는데 면세 막차 탔습니다. 트레인을 이용해야 합니다. 안녕 여러분, 저는 오늘 대만 타이베이로 떠납니다. 밤에 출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인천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시간적 여유를 꼭 가지고 움직이시고, 면세점은 아홉 시 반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. 스쿠트항공이 저가 항공사다 보니까 많이 연착도 되고 지연도 된다고 하는데 취소는 안 됐고 연착 소식은 아직까지 없고요. 지금까지는 순조롭습니다. 방송에 나왔는데 기내 정비가 아직 완료되지 않아서 지연이 좀 있다고 하네요. 오늘 타게 될 비행기가 저기 있는데 많은 시간이 delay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안 그래도 픽업 서비스에 문제가 좀 있었어서 그게 조금 더 늦어지면 안 되거든요. 어, 발권은 월요일에 했어요. 오늘도 역시 갑자기 떠나는 그런 <laughs> 여행인데 총 왕복 항공권은 삼십구만 원에 결제를 했습니다. 대만에서 인천 들어올 때만 수화물을 추가했던 금액이 다 합쳐진 거예요. 악명이 되게 높다고 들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지연이 되고 있다는 거. 대만에 도착해서 픽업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분명히 십이월 구일 금요일 비행기 타서 십 일 자정에 도착한다고 했는데 뭐 취소됐다고 그러더니 해프닝이 좀 있었는데 이따 가봐야 좀 알 것 같습니다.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. 탑승 시작했습니다. 다행히 너무 늦지 않게 지연이 안 돼서 다행이에요. 좌석은 쾌적하고 넓습니다. 좌석 넓이도 나쁘지 않고 창가여서 굉장히 쾌적합니다. 좋아요. 대만까지 두 시간 반 걸린다고 합니다. 왜 이렇게 포켓몬에 진심인지 모르겠으나
별도 보고 달도 보며 대만으로 향했다. 가끔은 화려한 불빛도 감상하며 나의 두 시간 반은 그렇게 흘러간다.
이 키트를 줍니다. 드디어 타이베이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대만은 완전 선선한 봄 날씨예요. 조금 쌀쌀한 그런 날씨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운전기사님은 연락도 안 되고 서비스 센터는 갑자기 답도 없고 도대체 차는 언제 온다는 거죠? 십 분 정도 기다렸거든요. 차도 안 오고 그래서 그냥 다들 택시 타는 건가? 드디어 你好.
你好，桃溪，台北桃溪。
타오시 타야 블랙핑크 노래를 틀어주셨습니다. 오늘 묵게 될 호텔입니다. 들어가 볼까요? 호텔 로비는 이렇게 생겼어요. 와, 지금 거의 무수면 이십사 시간 다 돼가는데 너무 피곤하다 진짜. 짜자잔! 숙소를 공개합니다. 일단 화장실은 이렇게 굉장히 쾌적하게 되어 있고요. 침실이 트윈 룸이에요. 여기가 이 박에 십오만 원 하는 곳인데 컨디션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아마 가짜 창문일 거예요. 맞아, 맞아. 이거 가짜 창문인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도착해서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. 그리고 아까 픽업 서비스 관련해서 delay와 그런 의사소통의 부재가 조금 있었지만 무사히 잘 도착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 내일 정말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은데 내일도 무사히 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입국 첫날에 해야 한다라고 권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사실상 해야 하니까 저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네 개 키트가 들어가 있고요. 원칙상은 입국한 당일 그리고 이틀에 한 번씩 꼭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피부에 블루캡 그리고 버블 보틀 해가지고 이렇게 쉐킷쉐킷 똑같은 것 같아요. 우리나라 거랑. 되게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. 네, 완전히 분명한 한 줄이 나왔습니다. 안녕 여러분! 오늘은 드디어 대망의 일 일차입니다. 날씨를 체크할 겸 호텔 밖을 나와서 지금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. 약간 쌀쌀한 날씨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다양한 옷을 입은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바람막이 입으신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어제 거의 한 이십사 시간 정도 깨어 있다가 호텔에 들어왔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피곤도 싹 사라지고 되게 기분이 좋아진 상태입니다. 쪽에 오토바이도 많이 많이 보이고 스타벅스도 있는데 커피를 마시질 않아서 스타벅스는 스킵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아침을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살짝 고민이 돼요. 이 박 삼 일로 왔는데요. 짧게나마 이국적인 풍경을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저기 보시면 피자헛도 있어요. 아침을 여는 곳들이 좀 있네요.
호텔 바로 옆에 까르푸가 있어서 잠시 내려왔어요. 여기는 까르푸 슈퍼 같은 곳 같은데 간단하게 마실거리라도 사갈까 지금 합니다. 아예 공복보다는 뭐라도 먹는 게 낫겠죠. 어, 뭔지 잘 모를 땐 파파고를 켜면 됩니다. 얘가 뭔지 한번 볼게요. 과연? 아, 밀키 밀키. 아, 여기 써있네. Fresh milk. <laughs> 파파고 안 켜도 됐었는걸요? 이거는 참외. 스과? 하나는 뭔지를 모르겠어요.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사보려고 해요. 알만한 과일들도 좀 있는데 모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향은 메론이랑 비슷해요. 근데 참외라고 하셔가지고 참외라고 하기엔 당도가 없고 그냥 무 같아요. 무. 별로예요. 무 같은 무맛. 어, 이름을 몰라요, 이거. 전 결국 Taiwan 과일을 선택해서 다시 숙소로.
본격적인 대만 여행이 시작됐습니다.
와우. 음, 이게 진짜 맛있다. 진짜 날씨 미쳤다. 갑자기 왜 이러지? 아무래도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것 같죠? 아홉 시 십 분이거든요. 물을 못 마-, 아, 아홉 시. 아, 뭔 소리야? 열 시, 열 시인데 지금까지 물도 못 마시고 있으니 물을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약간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어디로 가는 거지? 어, 체크인 카운터 저기 있다. 되게 많이 걷고 그런데 뭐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 믿고 어댑터를 대여하러 가겠습니다. 변압기인가? 아무튼 그거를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풍등 날아간다. 오.
이박 삼일로 쓰고 일박 이일로 읽는 대만 여행기는 계속됩니다.